한다.
배틀 로얄. 현 위치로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집결해.
좀 가는 게 낫겠다.
재보급이 필요하다.
나 방법 까먹었어.
목표 발견. 시작하라. 적이 강화하고 있다.
온다. 살린다. 팀전멸. 어, 싸가지 없는 새끼들.
그,
다음 목표를 확인.
좀 맞,
목표 확인.
아니.
공격해.
아, 팀전멸.
저거, 그거 먹어?
한명 기절.
아, 기절. 현상금 먹을게.
음.
네 차례다. 지옥.
형 몇 라운드 남았어? 오케이. 나 무인기 산다 이러면.
응.
현상금 목표 식별 완료.
어, 뭐야.
서인 빨리. 서인 부활시키러 간다. 아, 빼는 중, 빼는 중. 빼, 빼, 빼.
잠깐만.
적 정밀 공습이다.
보라핑 제보고 쪽에 사람? 여기.
확인.
내가
저 그 세 명이 깜짝 놀랐다.
수류탄 투척.
기절, 기절.
어, 한 명 살리고 있어.
어, 기절했어.
어, 살, 살렸을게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수류탄 투척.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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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오케이, 기절 맞았다.
살려줘.
나이스.
어, 오케이.
괜찮을 거야.
터치 나이스.
아, 커버 나이스. 기절 나이스. 아, 기절. 둘 기절.
나도 쏘고 싶어.
약간.
나이스, 팀 전멸.
하게.
나이스 컷.
네 명이, 네 명이야, 근데. 확인, 확인, 확인.
야.
아야.
이.
왠지 모르게. 어, 뭐야.
탄, 탄 뭐야?
어, 누가 쐈는데?
서인이야. 서인이야.
안 썼어. 이거 먹으라니까.
뭐? 아, 있어.
나 쏜 적도 없는데 뭔, 뭔 소리야?
형, 아, 형, 형이, 형님이 쏜 거구나.
누가 쏜 거 같아. 형이 쏜 거 같아.
아, 이, 이, 이 총이었거든. 가타니. 양사, 양사.
형이 쏜 거 아니야?
형님 맞아요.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형, 형. 이게 서인이 아니면, 서인이 아니면,
뭔 소리야? 위, 아래에서 위로 올라왔다니까.
형, 형님 일로 와보세요.
아니, 형이야. 내가 봤을 때 고양이 형이야.
형, 일 번 눌러봐요, 형님.
어,
일 번, 일 번 눌러봐. 총. 형님이네.
<laughs>
<laughs> 그 예광탄이었습니다, 형님.
수류탄 투척.
<laughs>
그 예광탄이었다고요. <laughs>
어, 맞아. 이거 맞아.
어.
예광탄 이거였어.
아크 예광탄.
<laughs>
저, 어, 저 시체 있었어.
쫓아갈 때부터 있었어.
시체가 내가 템 있었어.
응, 응. 그래서 내가, 음, 여기 사람이
저 유령인 것 같아요. 한 명 있고. 어, 아니에요.
뭐야?
아, 내 건데.
어.
온다, 온다, 온다.
오는 거 맞아? 네, 명. 어, 능선에서 안 보여? 응, 바로 써줘요.
상공의 아군
어, 뭐야, 씨, 바로 앞에 있네.
오, 뭐야.
레이더 탐지 개시.
아, 얘.
목표 식별 완료. 처리하라.
아, 뭐야!
뭐야?
Sniper, sniper, sniper. 산에 스나이퍼, 산에 스나이퍼.
어디?
아, 산에서 스나이퍼 확인.
좀 봐주세요.
아, 그거 어떻게 살려?
적팀이 위치를 추적하고 있다.
고양이랑 지원 간다.
소리가 나는데?
오, 왼쪽, 왼쪽, 왼쪽.
무인 정찰기.
뭐야, 총.
한 명 컷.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이겼다.
아, 기절.
오, 이 층이다. 오케이.
컷.
한 명 컷. 한 명 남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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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끝인가?
어, 이거 정면에서 버린 다음에 다 잡아서, 다, 다 정찰기 사자. 찍히는 다 찍힌다.
나 여기, 걔도. 오, 뭐야? 또 남았다. 어, 유령이야, 유령이야. 아, 한 명째
잡아 안 샀어?
다 우리 지금 찍고 있어. 숨어서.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내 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아양.
목표 확인.
나.
아, 바로 잡아. 왔어요? 들어왔어? 안 좋은데?
발작 빗나갔다.
여기? 아, 뒤로 있어, 씨. 아.
아, 아쉽다. 우리 다 잘했는데.
열 명 남았다. 거의 다 됐어.
반겨줬어.